새로운 계절 가을 10월의 하루하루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소망하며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우리 교회 10월의 남은 일정과 11월 계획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일 22일 오후 예배는 청년대학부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기도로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0월 31일부터 11월 3일까지는 담임 목사님께서 2024년 새해 목회 계획을 수립하십니다. 11월 첫 주일 5일은 종교개혁주일과 고려신학대학원 주일 1일 집회가 있겠습니다. 이날 오전 대예배 시간에서는 고려신학대학원을 위한 헌금의 시간도 갖겠습니다. 11월 26일 주일 오전 대예배 시간에서는 하반기 학습 세례식이 있습니다. 주위에 학습 세례 대상자가 있으신지 살펴주시고 해당되시는 분들은 사무실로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우리 교회 일정 가운데 보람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네, 지난주에 있었던 제139회 서울 서부노회 정기노회 결과로 최경기 담임 목사님께서 부노회장으로 선임되셨습니다. 이와 함께 장로 증원 허락 등 노회 결과 내용이 주보에 적혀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모든 일들이 은혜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해 전도 프로그램과 수요 전도 활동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3남전도회와 4여전도회 분들이 함께 하시고 다음 주일은 1여전도회와 3여전도회 분들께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늘 변함없이 새벽 기도회와 수요 기도회를 통해 주중에도 말씀과 기도로 복된 매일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새벽 기도회는 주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침 5시에 시작하고 수요 기도회는 저녁 7시 30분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10시는 우리 성도분들께서 각자 계신 자리에서 우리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잠시 잠깐 꼭 기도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10월 가을에도 성경 필사와 함께 늘 말씀을 새기며 은혜의 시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필사 후에는 책상에 적혀 있는 기도 제목과 함께 잠시 기도드리는 시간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조금 있으면 대학 수학능력 시험일이 다가옵니다. 모선영 집사님의 장녀인 박수영 학생과 소찬영 학생 그리고 박지혜 학생이 이번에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치릅니다. 한 해 동안 스스로를 잘 이끌어온 만큼 대학 수학능력 시험일에 최고의 컨디션으로 실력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이번에 수능 시험을 보는 자녀분들 있으시면 정승훈 강도사님에게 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회의와 원래회 일정입니다. 오늘 정기 재직회가 오전 예배 후에 회집되겠습니다. 모든 재직자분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3여전도회 원래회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1남전도회와 2남전도회 원래회도 있겠습니다. 담임 목사님 일정입니다. 최경기 목사님이 서울 서부노회 교역자 수양회에 참석하십니다. 일정은 내일 16일 월요일부터 18일 수요일까지, 장소는 설악 금호 리조트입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은 일본 마을 목장 분들께서 섬겨주십니다. 행복한 한 주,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